알아도 쓸데없고 몰라도 상관없는 일상의 소소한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한량의 지식놀이터 시즌2 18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량의 지식놀이터 진행자 한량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마음열기가 쉽지 않은 이유.
인간관계 강의나 강연을 듣다 보면 항상 듣게 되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의 빗장을 열고 적극적으로 상대에게 먼저 다가가세요 하는 말인데요. 애청자 여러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사실 마음이야 굴뚝 같지만 막상 현실에서 실천하기가 참 어려운 말입니다. 특히 낯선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이 저는 참 힘들더라고요. 낯선 사람들 앞에서는 왠지 모르게 위축되는 제 자신을 발견하곤 하는데요. 우리는 평소 이런 모습을 사람들 앞에서 수줍음이 많다거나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거나 감정 표현이 서툴다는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럼 왜 우리는 마음의 빗장을 이렇게 쉽게 열지 못하는 걸까요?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에 따르면 우리가 마음을 쉽게 열지 못하는 데는 다양한 심리적 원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마음 열기가 쉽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음열기가 쉽지 않은 5가지 이유.
저도 그렇지만 다른 사람, 특히 낯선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이런 제 모습을 보고 주변 사람들은 소심해서 그렇다, 낯을 가려서 그렇다, 수줍어서 그렇다, 아직 친해지지 않아서 그렇다 와 같은 말로 절 위로하는데요. 제 주변에는 낯선 사람들과 스스럼 없이 친해지고 편하게 다가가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낯을 심하게 가리는 제 입장에서는 그런 친구들의 모습이 참 부럽기만 하더라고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좀 나아지기는 했지만 인간관계의 스킬과 테크닉이 좋아진 것이지 아직도 새로운 사람 앞에서 느껴지는 그 불편함과 어색함은 쉽사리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보통 마음의 문을 쉽게 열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정서적으로 단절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우리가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 5가지 이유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자신의 감정에 대한 무관심.
마음 열기가 쉽지 않은 첫 번째 이유는 자신의 감정에 무관심하기 때문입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감정을 얼마나 예민하게 알아채시나요? 저는 프리랜서 강사로 일하다 보니까 이 커뮤니케이션 강의를 할 때 성인들을 대상으로 감정 키워드 빙고를 자주 진행하는데요. 5 곱하기 5 빙고를 하면 25개의 감정 키워드를 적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25개밖에 안 되는 감정 키워드도 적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 말은 평소에 감정과 관련된 단어를 25개 이상 떠올려 본 적이 없다는 뜻이고, 심지어 자신의 감정조차 명확히 이름 붙여 들여다본 적이 없다는 뜻이겠죠. 저도 그렇지만 바쁜 현대사회를 살다 보면 자신이 느끼는 순간의 감정은 무시하고 둔감하게 지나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불안, 스트레스, 슬픔이나 좌절 같은 내적 감정을 애써 외면하고 살고 있습니다. 대신 사회생활에서 익힌 스킬들로 외부 자극에 반사적으로 또 기계적으로 반응하고 있을 뿐인데요. 이렇게 자신의 감정에 무관심해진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데도 참 둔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지 못하고 공유하는 것도 참 힘들어 하는데요. 지금 현재 자신의 감정을 알아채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감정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감정일기와 감정의 이름 붙이기인데요. 감정일기를 쓰면서 그 감정 경험들의 구체적인 이름을 붙여보는 겁니다. 내가 느끼는 다양한 감정에 대한 감수성을 확장시킬 수 있는 좋은 연습 방법이 될 겁니다.
두 번째 이유. 연습과 기술의 부족.
마음열기가 쉽지 않은 이유 두 번째는 연습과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감정 표현이란 아무 노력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당연히 표출되는 것은 아닙니다. 감정 표현은 사회화 과정에서 학습된 기술인데요. 그런 점에서 한국 사회는 감정 표현에 있어서 굉장히 보수적인 문화가 기저에 깔려 있습니다. 일명 유교 문화라고 하나요? 솔직한 자기 표현은 경거망동이라 치부하는 분위기 때문에 쉽게 감정 표현을 익히고 실천할 기회가 없습니다. 감정 표현 능력은 특히 가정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요. 보수적인 가정에서는 다양한 감정을 느끼더라도 직접 보고 따라할 롤모델이 없어서 감정 표현의 방법을 익히고 배우기가 매우 어렵고요. 극단적으로 보수적이고 엄격한 가정이라면 오히려 솔직한 감정 표현을 금기시하기도 하는데요. 예의에 어긋난다거나 나약해 보인다는 이유를 들어서 말이죠. 이런 보수적인 가정환경에서 자란 사람이라면 당연히 감정 표현을 연습할 기회도 많이 없을 것이고 자연스럽게 감정을 나누며 소통하는 방법도 잘 모르는 게 당연한데요. 뒤늦게나마 자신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보완하려고 노력한다 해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처음 해보는 솔직한 감정 표현이 너무 서툴러서 스스로 어색하기도 하고 또 자신은 부족하다는 생각에 스스로 많이 위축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떨어진 자신감과 자존감 때문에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방어적인 태도를 더 강화하는 악순환이 일어나더라고요. 제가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제 감정 표현에 스스럼이 없어질 때까지는 거의 한 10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유.
회피적 애착 유형.
마음열기가 쉽지 않은 이유 세 번째는 회피적 애착 유형 때문입니다. 회피적 애착 유형이란 대개 타인을 믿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이 가진 애착 유형인데요. 이 유형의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큰 관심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상대가 자신에게 관심을 요구한다면 굉장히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들은 자신의 영역이 분명해서 상대방과 지나치게 가까워지거나 친해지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런 성향이 좀 있는데요. 사실 저는 다른 사람들이 저보고 우리 친하잖아요, 혹은 한량님 누구누구랑 친하시잖아요 하는 말을 들으면 굉장히 큰 거부감이 느껴집니다. 이런 점에서 평소에 주변 사람들과 애써 거리감을 유지하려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사회에서 만난 동료들과 사적으로 친해져도 절대 형이나 누나로 부르지 않고 처음 소개받은 호칭 그대로 누구누구 강사님, 누구누구 대표님, 누구누구 팀장님으로 부르고요. 나이 어린 동생이더라도 꼭 이름 뒤에 누구누구 님이라고 해서 님 호칭을 항상 붙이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주변 사람들과 딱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그 방법인데요. 아무튼 이런 회피적 애착 유형이 나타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영유아기 때 자신의 요구와 필요에 반응하지 않는 보호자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아기의 감정 표현에 무관심한 반응을 보이게 되면 아이는 자신이 혼자라는 메시지를 받게 되고요. 다른 사람의 보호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무의미한 일이라고 이해하게 된다고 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맞벌이 하시는 부모님 때문에 거의 혼자 컸다시피 했는데요. 그래서인가 싶기도 하네요. 아무튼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숨기고 그 감정을 혼자 관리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솔직한 감정을 보여주거나 다른 사람의 솔직한 감정을 공유해야 하는 상황에서 정말 불편하게 느낀다고 하는데요. 저도 이런 불편함을 빨리 극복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번째 이유. 약해 보이는 것에 대한 두려움.
마음열기가 쉽지 않은 이유 네 번째는 약해 보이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새로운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소심하지만 낯선 사람들 앞에서는 자신감 있어 보이려고 목소리에 힘을 싣기도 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먼저 다가가 질문하고 대화를 주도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그 노력이 편치만은 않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우리는 왜 진짜 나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새로운 사람들에게 우리의 약점이나 부족한 부분을 항상 감추려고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신뢰하기 전까지는 내 솔직한 모습, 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는 건데요.
상대와 대립관계라면 약한 모습은 숨기고 강한 모습을 내비치는 것이 좋겠지만 상대와 친밀감을 쌓아야 하는 관계라면 내가 먼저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멋진 이미지보다 솔직한 감정 표현이 오히려 상대와의 친밀감과 유대감을 향상시키는데 더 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모든 도전은 리스크가 있게 마련이죠. 저도 인간관계에서 용기가 필요할 때는 확실한 용기를 좀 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 백기사 증후군.
마음 열기가 쉽지 않은 다섯 번째 이유는 백기사 증후군 때문입니다. 평소 상처가 많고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 현상을 우리는 백기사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백기사는 중세시대부터 구원자라는 의미로 영화나 소설 속 영웅으로 자주 등장했는데요. 백마를 타고 나타나서 곤경에 빠진 사람들을 구해주는 모습으로 그 이미지가 형상화되곤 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백기사가 뭔가 좋은 의미인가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하지만 현실에서 백기사 증후군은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은 타인의 편의에 너무 많이 신경을 써서 스스로의 감정은 무시하는 경향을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보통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나서서 남을 돕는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요. 하지만 순수하고 이타적인 마음으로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서 그들을 일명 이기적인 구원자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들은 남을 도와주는 행동을 통해서 주변의 인정과 사랑을 받고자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오히려 평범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감정을 나누고 친밀감을 형성해 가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지금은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저도 예전에는 이런 부류의 사람이었습니다. 뭔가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서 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구나 하고 인정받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일종의 자부심이라고 해야 하나요? 덩달아 자존감도 좀 크게 향상되는 느낌이 좋았는데요. 되돌아보면 평소 인간관계에서 많이 위축되고 낮아진 자존감을 봉사활동을 통해서 남을 돕는 일로 채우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인지 20대 때는 거의 10년 가까이 매주 봉사활동을 꾸준히 했었는데요. 지금은 남을 도와주는 일도 내 욕심 채우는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강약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 마음을 쉽게 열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
오늘은 마음 열기가 쉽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평소에 마음의 문을 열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은 없을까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마음의 문을 쉽게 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자신의 감정에 대해 잘 알아야 합니다. 자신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감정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는 노력이 필요한데요. 지속적으로 감정일기를 쓰거나 내 감정에 이름 붙여보는 것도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스스로 깨닫는 겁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새로운 사람들과 만들어갈 새로운 관계, 그리고 새로운 경험에 대한 기대감을 우선하는 것이 좋은데요. 두려움의 반대편은 기대감이 있고 기대감의 반대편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무엇을 우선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행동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방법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두려움을 자신감으로 바꾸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연습인데요. 자신의 감정을 글로 써보면서 감정을 자세히 관찰하고 구체적인 언어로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신뢰하는 상대를 정해서 정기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전달하는 기회를 갖는 것도 좋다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열고 나에게 다가온다면 우선 감사해야 하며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도 마음 열기 어려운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마음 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도 마음을 열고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지금 나와 친해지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잖아요. 보통 좋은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그런 노력에 충분히 호응해 주는 것이 인지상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애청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내 마음의 빗장을 여는 나만의 노하우 다들 있으신가요? 혹은 굳게 닫힌 상대의 마음의 빗장을 여는 나만의 노하우도 갖고 계십니까? 마음의 빗장을 여는 데 대한 여러분들만의 생각과 의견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뿅!